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제가 라면 좀, 좀 끓여 먹으려고요. 이거는 우리 딸내미가 먹는 거를 아빠 꼭 가져가서 끓여 먹으라고 이걸 줬어요. 뽀로로. 이거 뭐야, 짜장면인가? 음. 이거는 그냥 물 넣어서 하나 먹으면 되고, 우리 딸내미가 이렇게 잘 챙겨줘요, 아빠를. 이 삼양라면 두 개 여기다가 물을 데워서 한번 끓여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제가 쓰는 이 인버터는 삼천 와트 거를 쓰고요. 이쪽 뒤쪽에 power line을 직접 배터리에서 끌어다가 저는 사용을 합니다. 그리고 이 extension을 이 뒤쪽으로, 이 뒤쪽 밑으로 연결을 해서 이렇게 보시면은, 아, 아직 깨끗하게 정리를 줄을 해야 되는데 아직 못했어요. 아, 냉장고도 돌리고 그 다음에 microwave도 사용을 하고요.
다시 운동을 시작하려고 손 다쳐가지고 운동을 한 석 달 정도 지금 못하고 있는데 이제 많이 좋아졌어요. 그래도. 그래서 이제 씨포 pre-workout도 먹고 운동도 하고 또 제가 먹는 이 바디텍에서 나온, 회사에서 나온 건데 어, amino acid 이것도 먹으면서 운동을 할 거고요. 아, 제가 배터리 박스를 보여드릴게요. 어떻게 제가 음, 파워를 이 배터리 쪽에서 가져와서 쓰는지. 그럼 차 바깥으로 잠깐 나가겠습니다. 지금 물건을 어, 상차하려고 대기 중이에요. 그 사이에 라면 두 개 끓여 먹고 어, 점심시간이라서 아마 다들 지금 웨어하우스 있는 사람들이 다 나갔을 거예요. 예. 이렇게 보시면 지금 저는 배터리가 네 개 있잖아요. 요 밑으로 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 연결해 가지고 직접 그 인버터 쪽으로 파워를 연결을 했어요. 이 위쪽으로 이런 식으로. 저 구멍 있죠? 저 구멍 밑으로 뚫어 가지고 요 지금 굉장히 지저분한데 제 우퍼도 이쪽에 파워 라인이 있고 이 밑에 배터리 쪽에서부터 끌어다가 이렇게 연결을 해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어요. 이 인버터를 저는 항상 켜고 다니지 않고요. 이 시동이 꺼졌을 때는 저는 어 이걸 항상 power off 꺼놓고요. 달릴 때만 켜요. 왜냐면은 배터리가 방전될 수 있으니까. 지금 상태는 시동이 꺼져 있잖아요. 시동이 꺼져 있을 땐 저도 인버터를 꺼요. 그리고 이제 밥을 먹을 거니까 이걸 뒤어서 먹어야 되니까 이제 시동을 잠깐 켜고 파워를 이쪽에 끌어다가 제가 라면을 어, 끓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뒤쪽에 고리 하나를 이렇게 연결을 해가지고 아, 쓰레기통이에요. 이게 하루에 한 두 개씩은 나옵니다.
아, 휴스턴 텍사스에 있고요. 문을 닫고 시끄러우니까 시동을 켜겠습니다. 그리고 구독자분께서 왜 제 차가 달릴 때 배터리 사인이 계속 뜨냐고 하는데, 어, 옛날에 한 사 년 전인가? 달리다가 alternator가 나가버렸어요. 그때서부터 그때 팬벨트가 끊어지면서 난리가 났었거든요. 갓길에서. 그 이후로 배터리가 저렇게, 어, 계속 깜빡깜빡 거리는데, 뭐 달리는데 운행하는데 지장 없으니까 뭐 electric 쪽은 제가 잘 몰라서 안 건드리고 있어요. 예. 그러면 아, 라면 두 개니까 뭐 bottled water 두 개 정도 되지 않을까요? 그 인버터를 켜고 저는 항상 엔진을 살짝 올려주고요. 왜냐면은 그래야지 이 배터리 주스가 더 올라오니까 켜주고, 뭐 집에서도 라면을 뭐 한 달에 한 번 정도 자주 안 끓여 먹어요. 저는 라면 너무 맛있고 좋은데, 아, 이거 뭐가 떨어졌네 안에. 아, 무슨 먼지 같은 게 빠져가지고 지금 두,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. 아, 근데 김치를 안 가져왔네요. 아, 그리고 제가 요 쓰는 건 굉장히 강력한 건데 Quick Boil Plus라고 요거 한번 찾아보세요. 요거 그냥 저는 뭐 그 뭐야 여기에다가 그냥 물 끓여가지고 한번 끓여 먹고 말거든요. 예, 벌써 끓잖아요. 아까 이게 차가운 물이었는데 여기 스위치가 두 개가 있고요.
삼양라면 두 개. 원래 제가 너구리를 좋아하는데 너구리가, 너구리를 안 사왔지? 집에서 제가 끓여온, 어, 김치찌개 뭐 햄 집어넣고 두부 집어넣고, 어, 김치 볶아서 김치찌개 비슷한, 비슷하게, 어, 가끔 제가 싸워요. 그리고 이 쌈무하고 같이 먹으려고요. 아, 벌써부터 군침이 도는데요. 역시 김치는 항상 바리바리 더 푸짐하게 싸, 싸 다녔는데요. 너무 귀찮아요, 요즘. <laughs> 그래서 그냥 트럭 스탑에서 대충 먹고 다니는데, 저는 이렇게 멀리 다니는, 어, 사람이 아니니까. 네, 벌써 물이 끓기 시작했습니다. 네, 그럼 라면을 뜯어서 넣어보겠습니다. 우리의 것 삼양라면 since nineteen sixty-three. 보세요. 라면이 이렇게 얇아졌어요. 이거 한 두 배 정도 됐거든요, 옛날에는. 굉장히 작아졌죠. 아, 다 흘리고 난리 났습니다. 잠깐 껐어요. 너무 부글부글 세게 끓어가지고 스프 좀, 좀 치, 젓고. 아, 계란 가져가라고 했는데 계란을 깜빡하고 안 가져왔네요. 아, 아, 이걸 그냥 넣어버릴까? 김치찌개를 아까 사-, 가져온 걸. 아, 어떡할까 고민이네요. 제가 아까 김치찌개를 따로 먹으려고 여기다 넣어놨는데 그냥 넣어서 먹죠 뭐. 뭐, 아이고, 이건 넣어버리자. 야야야, 조심해. 아, 한 손으로, 잠깐만요. 죄송해요. 제가 한 손으로 지금 이러면 안 되죠. 네, 네, 김치찌개는 넣어버렸어요. 이것도 데피고 자시고 하기가 너무 귀찮아서 뭐 두부, 김치, 예? 소시지도 넣었으니까 얼큰하니 맛있겠죠? 그럼 밥, 밥은 뭐 차가우니까 괜찮지 뭐.
예, 다 됐습니다. 삼양라면 두 개에 김치찌개 섞어버린 거 요거 감사해 먹겠습니다. 지금 휴스턴도 꽤 날씨가 쌀쌀하니까 추울 때는 뭐 이것만큼 맛있는 게 또 없죠. 아, 이것도 세팅하느라 지금 라면이 불었나 싶네요. 아이고야, 난리 났네 지금. 뭐 다 흘리고. 예, 그러면 라면을 좀 먹어보겠습니다. 예. 아, 아, 좋네요. 쌈무하고. 음. 아. 음. 아이고, 쌈무, 쌈무. 쌈무는 어디다 갖다 놔도 다 잘 맞아요. 어. 이것도 같이 먹어야지 맛있지 참. 여러분과 같이 먹으니까 그래도. 아. 요, 요 젓가락질도 못했어요. 제가 팔목이 나와가지고.
Let's try it. One more time. 아, 참. 계란을 깜빡하고 안, 가, 안 가져왔어요. 계란 하나 딱 넣어야지 맛있는데. 뭐 그래도 햄버거나 서브웨이보다는 이게 더 맛있습니다. 예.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. 아, 눈물 날라 그러지. 그리고 우리 가끔 이렇게 밖에서 라면 끓여 먹으면 제 자신이 약간 처량하고 어, 그럴 때가 있는데, 아, 그래도 그럴 때마다 감사히 먹으려고 하고 감사히 일하려고 하고 또 열심히 운동도 하고 춤도 추면서 어, 텍사스에 나 같은 한국 사람도 있다라는 거를 어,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. 음! 음. 네, 왜 이렇게 우러넣어요는 아, 안 좋은 게 여기가 너무 깊어가지고 먹기가 좀 힘들어요. 이렇게 빼기가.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도 오랜만에 밖에 나와서 이렇게 라면 끓여 먹으면 진짜 예술이죠 뭐. 쌀쌀한 날씨에 그것도. 아, 소세지가 없네요. 아까 넣은 것 같은데.
창문 좀 열고요. 소세지가 좀 보이네요. 아, 아, 개운합니다. 눈물 콧물 흘리면서 먹어야지 먹은 것 같죠, 한국 사람은. 아, 하여튼 밥은 너무 빨리 먹어요, 제가. 네, 여러분, 라면 다 먹었습니다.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아, 다음엔 더 맛있는 걸로 찾아뵙겠습니다. 음, 이거 다 먹고 뭐 항상 후식은 잠깐만요. 요거 세일해서 한 박스 사왔는데 요거는 후식으로 다 먹으려고요. 꼬부기. 꼬부기가 뭐 영어로 돼 있으니까 이거 아시죠? 이거 turtle chips. 요거 한국 가졌잖아요, 그쵸? 음. 꼬부기라는 것 같은데 영어로 써있지 이게? 음. 이거 그냥 엄청 들어갈 거예요. 음.
이것도 우리 딸내미가 준 거 뽀로로 짜장면, 뽀로로 짜장컵. 요건 맛이 어떨지 모르겠습니다. 요것도 이따가 출출할 때 내일, 내일, 내일 뭐 오전 lunch로 먹는 걸로. 요. 그냥 뜨거운 물만 집어넣으면 되니까. 예. 아무튼 감사합니다. 네, 오늘도 열심히, 어, 어, 성실하게 열심히 뛰겠습니다. 아, 지금 뭐 한국이나 미국이나 이 코로나 사태 때문에 너무 힘든 분들 많으신데 힘내시고요. 어, 저도 지금 일이 있을 때 열심히 하려고, 어, 열심히 뛰고 있고, 또 언제 어떻게 힘들지 모르니까 일이 있을 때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. 아, 아직은 일이, 어, 저 같은 경우는 그 hazmat load를 하기 때문에 그 위험물질들, 석유 같은 것들 있잖아요. 그런 거를 휴스턴 쪽에서 많이, 어, 물건을 받아서 delivery를 하고 있고, 어, 이쪽은 그러니까 이 hazmat load 쪽, load 쪽은 어, 사계절, 어, whole year, 저기 일 년 내내 바빠요. 그래서 그냥 뭐 많은 큰 돈을 버는 건 아니지만 저는 그냥 편안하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. 하루에 뭐 많이 운행을 해봤자 텍사스 내에서만 운행을 하고, 그 다음에 주말에는 또, 어, 집에 들어가는 그런 스케줄을 제가 잡고 일을 하고 있고요. 아, 앞으로 좀 더 이제 미주에 계시는 분들이 trucking에 대한 관심이 많은데 제가 그런 information을 좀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 영상으로 많이 찾아뵙겠습니다. 예. 아무튼 계속 아무튼 아무튼 라면 잘 맛있게 먹었고요. 또 이제 물건을 잘 받아서 어, 어디야, 킬고어 텍사스 쪽으로 제가 이동을 하고, 어, 하게 돼요. 음. Anyways, 아, 모두들 힘내시고요. 늘 건강을 잘 지키시고, 아, 지금 잠깐 뒤로 오라고 하네. 제가 일단 나가보고, 어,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 꼬부기를 다 해치우고요. 어, 있는데 뭐 하늘에서 뚝뚝 떨어지는데 이게 뭔가요? 아, 이거야. Hail이 떨어지네, hail이. 예? Oh my God.
어, 뭐야? 지금 조그마한 hail이 지금 뚝뚝뚝뚝 떨어지고 있어요. 얘 이제 비로 바뀌었습니다. 비로. 호랑이 장가가는 날, 햇빛 쨍쨍할 때 비 오는 날. 항상 햇빛 쨍쨍할 때 비 오는 날에는 호랑이가 장가가는구나. 그런 말들 많이 했잖아요, 어렸을 때. 아, 시원하고 좋습니다. 요즘 날씨도 이상하고 나라도 이상하고.
Driving me, can't me without do you ransom. Oh, I gotta do so that I know is that ransom. Driving me, can't me without do you ransom. Oh, I gotta do so that I know is that.
All this was new to me, started so casually, and I thought we had agreed there'd be no exclusivity. I thought that we were cool. I didn't know you were catching feelings. Let me take this time to apologize for anything I did that made you think otherwise. I am not the one, I'm trouble and fun, not looking for love. But I guess you didn't know.